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유학을 리뷰한다. 공맵티비의 꼬스차입니다. 오늘은 에스에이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에스에이티란 무엇인가? 에스에이티란 Scholastic Assessment Test의 약자로 우리나라의 수능시험과 같은 미국의 대표적인 대학 입시시험 중 하나입니다. 에스에이티는 College Board와 교육평가 서비스에서 공동 주관하는 시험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문제 분석 능력과 추론 능력을 평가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SAT Reasoning Test, SAT Subject Test. 에스에이티는 Reasoning Test와 Subject Test로 나눠지는데 Reasoning Test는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측정하고 Subject Test는 과목별 지식을 측정하게 됩니다. 대개 많은 사람들이 흔하게 이야기하는 에스에이티는 SAT Reasoning Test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의상 SAT Reasoning Test를 SAT 원, SAT Subject Test를 에스에이티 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대부분 미국 대학은 신입생 선발 시 SAT Reasoning Test 점수를 필수적으로 요구합니다. 하지만 SAT Subject Test는 보통 선택사항이나 우수한 성적을 요구하는 학교일수록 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SAT 시험 등록은 College Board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이 가능하며 시험 한 달 반 전에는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New SAT 이천십육 년 봄 College Board가 공식적으로 새로운 SAT, New 에스에이티를 시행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Paper and Computer Based로 치러지는 New 에스에이티로만 응시가 가능합니다. New 에스에이티의 주요 변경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험 과목은 Evidence Based Reading and Writing, Mathematics, 그리고 선택인 에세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세 시간이며 에세이 선택 시 세 시간 오십 분입니다. 사지선다형 객관식 문항 Paper and Computer Based 시험 방식이며 기존 에스에이티에서 나오던 난해한 단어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고등학교, 대학교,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단어 위주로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합니다. 총점은 사백 점에서 천육백 점 사이이며 각 과목별 이백 점에서 팔백 점 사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오답에 대한 감점 처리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SAT Subject Test, 에스에이티 투에서는 여전히 감점이 존재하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에세이의 선택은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입학 요구사항을 확인하여 에세이 점수를 필수적으로 요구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에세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필수사항이거나 본인이 에세이 작성에 자신이 있다면 에세이 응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SAT 점수 합산법. 보통 SAT 시험을 여러 번 응시한 경우 가장 잘 나온 점수를 선택하여 지원 학교에 제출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일부 학교는 응시한 모든 점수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SAT 점수 합산법에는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Highest Section Score, Super Score라고 불리기도 하며 각 과목별 점수 중 최고점만 모아 새로운 종합 점수를 구성하는 심사 방식입니다. 두 번째, Highest Sitting Score. SAT 시험을 여러 번 응시하는 경우 각 응시별 총점에서 가장 높은 총점을 고르는 심사 방식입니다. 세 번째, All Score.
여러 번 응시한 모든 시험 점수를 다 고려하는 심사 방식입니다. 학교에 따라 요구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하는 학교에서 어떤 합산법을 요구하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에스에이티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른 궁금한 내용이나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